쌍구법. 그리고서 나는 이걸 오지법으로 가르쳤잖아. 정 선생님은. 이거 쌍구 아니고 오지야. 일단 내가 오지로 배웠고, 첫 번째 논리적으로 얘기했을 때 내가 오지로 배웠고, 그리고 내가 쓴 글씨가 그게 오지로 쓴 글씨고, 두 번째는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모든 서예 교과서에 쌍구는 중간 글씨, 오지는 큰 글씨로 나와요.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따져도 오지법이 맞는데, 그러면 이제 나한테 왔으면 내가 가르친 대로 아 그렇군요 하면 되는 거를 장문으로 문자로 보냈더라고요. 작년에 쌍구로 배웠는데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유유 뭐 어렵네요. 문자를 읽다 보니까 기분이 막 나쁜 거야. 그러니까 나를 신뢰를 못 한다는 거잖아요. 그렇고 왜 내 수업을 왜 들어? 그죠? 그래서 이제 몹시 막 화가 났었는데, 일단 화를 삭히고 나도 틀릴 수 있으니까 사전을, 서해 사전, 정각 사전을 다 뒤져봤어요. 네 권을 뒤져봤고, 중국 북경대학교에서 본 이제 원전, 그런 좀 장점은 있어요. 집에 한자를 잘 읽는 분이 계시잖아요. 밥 잘 안 해주시는 분. 그 어머니가 이제 서예 작가이기 때문에 이제 이걸 아주 그냥 줄줄줄 읽어요, 그냥. 그 원전 뭐 다 봐도 오지법이 맞아. 그래서 이제 그 모의고사 때 그때 설명했던 겁니다. 나도 이제 실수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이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봐주시고, 그런데 <clears throat> 성격상 내가 전문 분야가 아니면 못 견뎌요. 그러니까 나는 막 책으로 파고 하는 스타일이니까 어지간한 이론은 그냥 그대로 외우고 받아들이고 믿으면 여러분들 마음이 편할 겁니다. 앞으로도 계속 부단히 책을 볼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나한테 이렇게 일단 왔으면 나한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갔더라도 가 있는 사람을 믿는 게 좋아요. 잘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, 나한테 왔으면 내가 수업한 거를 듣고 내 수업을 들었으면 그걸 믿어야지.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있어서 그때 모의고사 설명할 때 갑자기 막 이제 좀 보여줬던 부분이에요.